안녕하세요. 제 친구 유수연을 소개합니다. 저의 친구 유수연은 이천삼 년 시월 이렇게 생일 하나에 틀려도 엄청 예민하게 구는 친구입니다. 저 당신의 소개를 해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저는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다 투 시즌에 지원하게 된 유수연 지원자라고 합니다. 사실 모태솔로가 아니어서 좀 매겨 굉장히 얘기거든요.
아, 잠시만요. 네. 모태솔로가 아니긴 한데 정정하자면 그 중학교 때 손도 못 들어본 온라인 연애만 해본 그런 솔로, 즉 모태솔로가 맞습니다.
네. 매기 말고 일반 출연진 바로 하는 걸 정도하겠습니다. 약간 어, 저의 연애 추구미는 어, 편한 연애를 추구하는 사람인 것 같고요. 그리고 금사빠 디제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섞어딸 먹고 있고요.
네, 사랑에 빠진 수연. 그 죄송.
네, 경우에 일단은 저는 앞으로 어연 서른세 살로 넘어가고 있는데 <laughs> 이게 해나가는 연애 한 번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비록 나이가 많은 지원자이긴 하지만 <laughs> 저의 매력을 알아줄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정말. 아,
그래서 모태솔로 좀 연애를 하고 싶어 시즌 투에 포카리 없다는 솔로 시즌 몇이야? 몰라. 시즌 투에 입니다.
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투 지원을 하게 된 유수연입니다.
야,
일단 저의 친구 유수연은 이천삼 년 십일 월 시월 이십오일 남자 손 잡아본 적 있으십니까?
맞아요. 네.
네? 꼭 뽑아주십시오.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투 파이팅!